할렐루야.
아멘.
주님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해같이 빛나는 영광스러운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귀한 찬양을 올렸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모두도 우리 주님과 같이 주님의 이름으로 겸손하고 또 섬기고 또 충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아서 해같이 영광스럽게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 나눕시다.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섬깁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섬깁시다.
5월은 가정의 달이며 특별히 오늘은 우리 가정 속에 있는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자녀와 가정에 충만히 임하여서 더없는 행복한 가정, 천국의 기쁨을 맛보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89년 역사를 바꾸는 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한 아이는 사촌간인 오스트리아 부부 사이에서 출생했는데요. 아버지를 일찍 여인 소년은 알코올 중독자인 숙모 밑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16살 때에 학교를 중퇴하고 극렬 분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이 있는데 같은 해 미국 텍사스에서 태어났는데 부모의 사랑과 관심 속에 받으면서 자라난 소년이 있는데 이 소년은 웨스트포인트 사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이 바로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대통령입니다. 이 두 사람은 2차 세계대전에서 만났습니다. 한 사람은 모든 사람들에게 불행과 아픔을 주는 분노의 도끼를 발했던 아돌프 히틀러였고, 또 다른 한 사람, 즉 아이젠하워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와 행복을 안겨주었습니다. 결국 히틀러는 56세에 대피소에서 자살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안도의 쉼을 쉬겠고 기쁨을 주었는가 하면은 아이젠하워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에 모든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할 정도로 그는 모든 사람들을 위한 사람이었고 이 세상의 평화를 위했던 사람이 바로 아이젠하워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불행을 주었던 아돌프 히틀러, 그런가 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와 행복을 안겨주었던 아이젠하워. 이 두 사람의 그의 운명이 이렇게 극명하게 갈라놓았던 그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상반된 부모의 교육 때문이었다고 역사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부모의 교육을 어떻게 시키느냐에 따라서 이 땅에 태어난 두 생명의 그들의 운명이, 그들의 삶이 극명하게 달라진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정의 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을 잘 키우고 그들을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양과 목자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양은 선한 목자를 만날 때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성경에 선한 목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양이라고 말합니다. 양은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말미암아 더없는 생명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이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을 닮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모든 부모가 예수님과 같이 선한 목자가 될 때에 우리 자녀들은 더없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로서 우리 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11절에서 13절을 통하여 자녀를 위하여 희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저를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위하여 희생합시다.
자녀를 위하여 희생합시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양들을 위하여 희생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목숨을 걸고 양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그 이리들로부터 양들을 지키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희생합니다. 선한 목자가 희생하는 만큼 양들은 더없이 행복해합니다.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선한 목자를 닮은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목숨을 바칩니다. 어떠한 희생도 감수합니다. 어떠한 위협이 자녀에게 올지라도 이를 지켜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만큼 자녀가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가시고기라고 하는 베스트셀러가 있는데 그 베스트셀러를 통해서 우리는 가시고기를 통하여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가 하는 것을 우리는 그 책을 통하여 읽을 수 있습니다. 이 가시고기는 물고기 중에 유일하게 둥지를 만듭니다. 가시고기는 주둥이로 강 바닥에 모래를 퍼내고 그곳에 둥지를 짓습니다. 모래집에 수초가까지 덮이어 완벽한 산란의 보금자리를 꾸밉니다. 가시고기 수컷은 이때부터 알을 보호하기 위하여 필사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몸짓이 큰 물고기들과 처절한 싸움도 불사합니다. 알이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그것을 넣고 꺼내는 작업도 잊지 않습니다. 가시고기 수컷은 보통 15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자신의 새끼라고 할 수 있는 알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이 부화될 무렵에 둥지 옆에서 장렬하게 죽습니다. 영문도 모르는 가시고기의 새끼 치어들은 무심하게도 제 아비의 살을 뜯어먹으면서 성장한다고 합니다. 가시고기는 치어를 위해서 생명을 바치고 최후에는 몸까지 내어놓습니다. 그 부성애로 인하여서 가시고기의 부화율은 약 90%를 웃돈다고 합니다. 가시고기의 희생은 새 생명이 살아 숨쉬게 합니다. 이런 가시고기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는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의 이야기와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주님은 희생과 그 헌신을 통하여 우리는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자녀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잘 섬기고 보살피고 희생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을 주님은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처럼 양들인 우리 모두를 위해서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님이 희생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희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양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예수 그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시켜 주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주님의 이름으로 자녀를 위하여 희생하고 때로는 그 어떠한 헌신을 갖춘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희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으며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부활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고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